일부 65세 이후의 현실. 돈이 새어나가는 진짜 이유. 65세는 인생의 거대한 전환점입니다. 수십 년 동안 일하며 쌓은 자산으로 살아가야 하는 시간이 시작되는 나이죠. 은퇴하면 돈 쓸 일이 줄어들 것 같았는데 현실은 반대입니다. 병원비는 해마다 오르고 예상 못한 사고나 질병은 한순간에 수천만 원을 삼켜버립니다. 손주 결혼식, 자녀 지원, 집 수리비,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계속 생깁니다. 처음엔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다가 3년이 지나면 통장 잔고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5년이 지나면 국민연금으로 겨우 생활을 버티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착각입니다. 지금 가진 돈이 평생 버텨줄 것 같습니까? 갑작스런 지출에도 끄떡없는 방어막이 있으십니까? 만약 자신 있게 있다고 말하지 못했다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노후 자산은 서서히 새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2부 65세 이후 돈을 무너뜨리는 5가지 치명적 함정. 1. 현금 흐름을 과소평가. 한 달 200만 원이면 살겠지. 1년이면 2,400만 원, 10년이면 2억 4천만 원입니다. 병원비, 보험료, 관리비, 세금 거기에 예기치 못한 사고 한 번이면 계산은 무너집니다. 대충 되겠지. 이 말 한마디가 노후를 망칩니다. 2. 자녀 지원을 계획 없이 함. 도와줘야지 하는 마음은 이해됩니다. 하지만 도와준 순간 내 노후는 무너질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살아야 자식도 돕습니다. 3. 고수익 투자에 대한 집착. 65세 이후의 돈은 불리는 돈이 아니라 지키는 돈입니다. 이 말 꼭 기억하십시오. 연 10% 수익보다 원금 보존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4. 불명확한 노후 플랜. 그냥 아끼면서 살면 되지. 이건 플랜이 아닙니다. 노후는 되는 대로가 아니라 계획대로 살아야 합니다. 5. 지출 통제 실패. 수입은 줄었는데 소비는 그대로. 은퇴 후에도 외식, 쇼핑, 여행, 명절 용돈. 이건 재정 자살행위입니다. 65세 이후의 게임은 더 버는 게 아니라 덜 쓰는 게임입니다. 3부 65세 이후 절대 무너지지 않는 돈 관리 5단계 법칙. 이 5가지만 지키면 당신의 노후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1단계 자산 3단계 분리. 자산은 무조건 3개로 나누세요. 1. 생활비 통장. 2, 3년치 생활비를 예금으로 확보. 2. 비상금 통장. 전체 자산의 1, 20%, 의료사고 대비용. 3. 운용 통장. 안정적인 상품 중심. 원금의 20% 이상은 절대 고위험 투자 금지. 돈을 한 덩어리로 두면 위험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돈은 목적별로 나누어야 합니다.
2단계. 지출 통제 훈련. 수입보다 지출을 먼저 관리하세요. 매달 고정비를 점검하며 이렇게 스스로 물어보세요. 이 소비는 정말 생존에 필요한가? 이걸 줄여도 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가? 통신비, 보험료, 관리비 10%만 줄여도 연간 수백만 원이 남습니다. 65세 이후의 생존은 지출 통제력에 달려 있습니다. 3단계. 절대 원금 규정하기. 내가 절대로 잃으면 안 되는 돈을 정하세요. 그 금액은 생활비 10년치 플러스 예상 의료비 5천만 원입니다. 이 돈은 목숨 걸고 지켜야 합니다. 절대 투자하지 마세요. 65세 이후엔 수익보다 생존이 우선입니다. 4단계. 자녀 지원 금액 미리 설정. 필요하면 언제든 도와줄게. 이건 위험한 말입니다. 도와줄 금액을 미리 정하세요. 예를 들어 결혼자금은 최대 2천만 원, 생활비 지원은 최대 1천만 원. 그 이상은 내 노후를 파괴합니다. 자녀 사랑은 희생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5단계. 현금 흐름 다각화. 국민연금, 퇴직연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소액이라도 플랜 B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소형 원룸 임대, 중고거래나 온라인 판매, 글쓰기, 강의, 재능 기부 수익, 월 10만 원이라도 추가 수입이 생기면 심리적 안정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4부. 진짜 자유를 지키는 힘. 자산을 나누고 지출을 통제하고 원금을 지키고 자녀 지원을 계획하고 현금 흐름을 다각화한다. 이 5가지를 지키면 당신의 노후는 불안이 아닌 자유와 존엄의 시간이 됩니다. 65세 이후의 인생은 생각보다 깁니다. 20년, 30년, 때로는 40년도 넘게 이어집니다. 그 긴 시간 동안 돈이 없다는 이유로 가고 싶은 곳을 포기하고 먹고 싶은 걸 참아야 하고 아파도 병원비 걱정부터 해야 한다면 그건 너무나 슬픈 일 아닙니까? 여러분은 이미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부터는 돈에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돈을 지키는 인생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법칙, 이제부터라도 바로 실천해 보십시오. 지금 준비하면 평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노후, 여러분의 자유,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